안녕하세요. 꼬자매 홑꺼풀 언니 꼬무리입니다. 우리 꼬야들 잘 지냈어요? 오늘은 바로 usj에 가기 위해서 이렇게 Slytherin 메이크업을 해보았습니다. 조금 차갑고 도도한 이미지를 만들어 보았는데 재밌게 봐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먼저 창백할 정도로 뽀얗게 화사한 피부를 표현할 건데요. 목과 톤이 다르지만 머플러로 가려줄 생각이에요. 전체적으로 피부가 투명해 보이도록 보송하지만 베이스에 윤기감이 올라오도록 처리해주었어요. 헤어 컬러에 맞춰 눈썹을 그렸어요. 산을 조금 살려서 너무 착해 보이지 않도록 그려주었습니다. 차가운 느낌을 내주기 위해서 블루톤의 브로우 마스카라를 발라줬어요. 쉐딩을 해줍니다. 외곽을 좀 넓게 잡아줬고 특히 코 쉐딩을 빡세게 발랐어요. 블러셔는 저한테 어울리는 은은한 핑크 컬러로 발라줬답니다. 눈두덩에 은은한 베이스 펄 섀도우를 발라주세요. 언더에도 발라줘요. 살짝 붉은기가 있는 섀도우를 눈이 말려 들어가는 부분에 발라주세요. 빛에 따라 붉게도 푸르게도 보이는 섀도우를 눈 떴을 때 보이도록 발라줬어요. 저한테 엄청 잘 어울리는 패턴은 아니지만 불룩하고 고압적인 느낌을 내기 위해서 눈꼬리 쪽을 조금 더 높게 발랐습니다. 아이라인은 적당히 얇고 깔끔하게 발라줬고 눈꼬리를 살짝 상승형으로 그렸어요. 앞서 사용한 포인트 섀도우로 아이라인을 블렌딩해주세요. underline도 그려줍니다. Slytherin 대표 컬러인 녹색을 언더에 발라줬어요. 점막을 살짝 포함하며 속눈썹 라인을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삼각존을 채우는데 신경 써주세요. 살짝 어두운 색의 글리터를 눈두덩에 넓게 톡톡 두드려서 발라주었어요. 언더도 같이 발라주고요. 조금 그런지한 느낌을 낼 수 있도록 대충대충 두드려서 발라줍니다. 뷰러와 마스카라도 살짝 발라주세요. 립은 수박색을 베이스로 발라줬어요. 화장할 때 표정이 너무 웃겨서 사실 영상을 잘 안 찍는데 오늘도 역시 정말 이상하네요. 정말 다크한 컬러를 입술 안쪽에 발라줍니다. 뭐 차가운 뱀파이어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자주색 립글로스를 입술 안쪽에 덧발라줬어요.
살짝 메탈릭한 보라색 글로스를 입술 중앙에 발라 쿨한 느낌을 표현해주세요. 살짝 어둑하게 투명한 글로스를 입술 중앙에 발라줍니다. 눈썹 칼을 잃어버려서 인중 제모를 못했어요. 푸르스름한 섀도우를 피부에 슬쩍 터치해서 창백한 느낌을 조금 더 내줍니다.
어떠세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와! 돌자, 돌자. <laughs> 귀여워. 진짜 귀엽다. 쟤 뛰어내릴 것 같아. 짠, 놀이기구를 타러 왔습니다.
아, 무서울 것 같아요.
꼬꼬가 백이십이 센티미터짜리 애기들도 타는 그런 걸 무서워하고 있어요.
너무 빠졌다고.
<laughs> 아, 나 이거 못한다고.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기 너무 예쁘다.
그럼 밟으라고. 저거 없는
언니 근데 약한 것 같은데? 오!
이쁘다. 응.